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월 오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이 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의 첫 번째 종목은 피엔케이피부임상연구센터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긴데 지금 위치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본다면 명확한 저항 구간대, 어, 요 부분이죠. 대략 이천육백 원대 이렇게 저항이 물려있는 모습, 오늘 또 정확하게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함께 이천육백 원대까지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결국에는 요 아래 구간이 역시나 매집의 흐름, 박스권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 거래일에 지금 이전에 이백, 백이십일 선에서 저항을 한번 받았죠. 근데 요번에는 힘을 모았기 때문에 백이십일 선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는 단기간 급등이 나올 수 있고, 상단에 있는 이백사십일 선 거의 삼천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다음 거래일 백이십일 선 이천육백 원대 돌파하는 상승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윗꼬리 달았던 부분도 역시나 바닥권까지 거의 최바닥권에서의 윗꼬리는 매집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 그림이 그대로 나올 수 있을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DRB 동일입니다. DRB 동일도 지금 저항 라인 때 매물 구간이 요 구간에 있다라는 말씀을 최근에 드렸었는데 이 구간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올라가는 상승 흐름에서 이평선 라인 모인 구간에서의 돌파가 좋았다고 최근에 말씀드렸죠. 그 흐름에서 수급도 좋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가는구나. 더 올라갔을 때 그전 저항 가격대 육천육백 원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조정이 있을 수 있고 조정이 왔을 때는 요 육천 원대 가격대 오늘 돌파됐으니까 육천 원대 깨지지 않는 선에서 오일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텔코웨어입니다. 이 종목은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 역시나 급등 이후에 눌린 상태에서 다시 한번 만 이백 원대가 재돌파됐을 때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나니까 역시나 요 매물대 강한 구간 살짝 상승 눌렸다가 재돌파하니까 강한 상승이 나오더라. 요런 패턴들 항상 많이 말씀드리고 있고, 역시나 요런 구간에서 수급도 굉장히 좋았던 흐름이기 때문에, 어, 박스권 저항의 박스권 상승 돌파는 역시나 긍정적인 흐름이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이 종목도 많이 눌렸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더 상승했을 때는 다음 저항 가격대 만 천사백 원대 또 있네요. 이런 구간들까지 힘을 모았던 만큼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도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KG모빌리언스입니다. KG모빌리언스, 음, 요 종목도 일단은 조정을 굉장히 길게 받았다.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많이 나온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반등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최근에 이평선 라인 네 개가 정말 조밀하게 모인 상태에서 오늘 양봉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지금 수급이 나쁘지 않은 흐름, 좋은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저항 라인 때는 명확하게 요런 구간, 구간들에서 많이, 어, 형성이 되면서 올라가지 못했죠.
이 부분에서 가장 고점에 있는 가격대 오만, 아, 죄송합니다. 오천칠백오십 원대 돌파됐을 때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다음 거래일에 오천칠백오십 원 돌파되고 이백사십일 선 오천구백 원대까지 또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는지, 지금 빠지고 있는 흐름에서 한 번에 돌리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이런 종목일수록 한번 치고 올라갈 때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으니까 그 흐름이 이어지는지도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예스코홀딩스입니다. 역시나 홀딩주, 아, 홀딩스 지주사 관련주들의 강세가 최근에 대-, 계속되고 있고, 지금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린 종목도 분명 많지만 예스코홀딩스는 다시 추가로 더 올라가는 부분, 명확한 저항, 수평 저항 구간대가 삼만 오천육백 원대였는데 오늘 장대 양봉과 좋은 거래량 수급으로서 올라갔기 때문에 좋은 상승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올라갔을 때, 어, 다음 저항 라인, 어, 사실 쉬-, 쉬워 보이진 않죠. 이런 저항 라인대가 많이 있는 구간, 그래도 이 부분까지는, 여기 있는 매물대까지는 다 소해, 소화해준 모습이고, 추가 상승했을 때는, 어, 최근 고점 이렇게 찍었던, 최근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많이 과거긴 하죠. 과거긴 한데 요 윗꼬리가 달려있는 사만 원대까지 또 상승할 수 있는 부분 만들어줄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는 계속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면서 올라가고 있는 차트 만들고 있네요. 다음은 빙그레입니다. 어, 빙그레도 일단 요 종목도 일단 실적은 분명히 좋은 종목, 그리고 급등 이후에 계속해서 고점에서 횡보하는 모습으로서 어떻게 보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 요 구간에서 한번 지워봤을 때 오늘 이평선 라인, 오늘뿐만 아니라 최근까지 합쳐서 이평선 라인 다섯 개가 우상향으로 돌파되는 흐름을 어, 보여주고 있고, 이제는 이런 구간들 눌렸던 구간 돌파하면서 최근에 많이 눌렸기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네요. 추가 상승했을 때, 어, 오만 육천사백 원대, 지금 오늘 딱 종가인데 요 구간에서 양봉을 띄우고 다시 한번 요 고점 가격대 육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림 만들지, 그 이상의 상승도 나올 수 있는지, 오랜 기간 횡보했기 때문에 힘이 모였다면 충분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요런 구간대 굉장히, 어, 수급이 좋았던 부분도 있었다는 것도 분명히 지금 위치에서는 조정을 많이 받은 과정에서는 힘이 실릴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금호석유입니다. 어, 계속 올라가네요. 이평선 라인 돌파된 상태에서 올라가는 모습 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오늘 결국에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추가 상승했을 때 이런 부분 십사만 원대까지 또 한번 채워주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보시고, 좋은 수급은 일단은 동반되고 있는 모습은 긍정적이다. 그래도 단기적으로 꽤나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신규 매수로서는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가 될 수 있지만, 어, 추세 자체는 그대로 올라가려는 모습을 좋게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에스케이가스입니다. 에스케이가스도 명확한 저항 가격대 어, 십오만 칠천 원대를, 어, 요 횡보 박스 구간을, 어, 만들고 있다가 살짝 돌파해주는 모습, 모여있는 이평선에서부터 양봉이 나왔던 모습.
어, 약간 안타까운 거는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 않은 모습은 조금 힘이, 상승에 대한 힘이 조금 떨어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박스권을 이제는 다시 한번 소화하고 어, 단기 고점 찍었던 구간 십칠만 사천 원대까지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위치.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을 때는 역시나 이평선들 이렇게 모인 구간에서 우상향 돌파가 나왔을 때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정말 크게 상승하고 조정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다는 거, 다른 차트에도 이런 구간들 항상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일철강입니다. 한일철강 요것도 쉽지 않은 종목, 특히나 조정도 길게 받았기 때문에 심리가 많이 무너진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최근에 윗꼬리를 굉장히 한번 길게 그렸다가 그 윗꼬리를 채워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전에 저항됐던 부분과 지금 백이십일 선 거의 돌파하기 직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하면서 윗꼬리를 채워주는 상승 이어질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 자체도 지금 시-, 시가총액은 지금 칠백칠억이기 때문에 소형주라서 분명 파동은 클 수 있지만 아래 구간에서 윗꼬리를 달고 채워주는 흐름이 나왔을 때 세력의 매집 그 이상의 상승 나올 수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일 고무벨트입니다. 이것도 차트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시가총액이 구백이십오억으로 소형주이기 때문에 분명 위험성이 있지만 꽤나 오랜 기간 동안 횡보했고, 그리고 윗꼬리를 정말 길게 달았다가 빠졌던 부분도 있었는데 어, 그대로 무너지는 게 아니라 횡보 구간을 길게 거쳤다는 게 중요하고, 길게 거치는 과정에서 볼린저 밴드와 이평선이 모아진 상태를 오늘 돌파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 요거 오랜만에 이렇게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한동안 추세를 강하게 가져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올라갔을 때 저항 가격대 칠천칠십 원대 그리고 칠천사백팔십 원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구간 채워가는 상승, 그 이상의 상승 나올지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조정 나왔을 때는 명확하게 육천사백 원대 이탈하지 않는 지지 보여주면서 우상향할 수 있는지 그 그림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코앤드림입니다. 에코앤드림도 쉽지 않은 종목인 것 같아요. 일단은 급등, 조정, 급등인데 약간 N자형을 명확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저점 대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이 그려졌던 부분을 단기적으로 돌파하고 눌리고 재돌파가 일어났을 때 강한 추세가 이어지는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패턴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이 종목도 가지고 왔습니다. 추가 상승했을 때 이전에 고점 요, 요 구간 매물대 찍었던 구간 대략 삼만 육천칠백 원대 라인 거의 삼만 칠천 원대를 돌파하면서 어, 많이 눌렸던 만큼 강하게 상승할 수 있을지, 조정 나왔을 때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삼만 이천이백 원대 이탈하지 않는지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스맥스 비티아이입니다. 코스맥스비티아이 이것도 일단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많이 거친 상태, 거의 바닥권, 그리고 상승 조정을 파동을 강하게 그리다가 이 부분에서 지금 매물대가 형성되는 부분 대략 만 육백 원대 있습니다. 근데 만 육백 원대를 다시 한번 돌파하려는 흐름, 그리고 최근까지도 과대 낙폭 구간, 과매도 구간을 굉장히 길게 가져간 상태에서 이평선 라인 네 개를 돌파하는 강한 상승이 오늘 양봉으로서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부분 만 육백 원대 돌파됐을 때 눌렸던 만큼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만 육백 원 돌파될 때 매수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지테크입니다. 일지테크 요 종목도 지금, 어, 급등, 작년에 엄청난 급등 이후에 급락도 크게 했었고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부터 급등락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죠. 등락, 등과 락을, 어, 네, 약간 말이 꼬였는데 어쨌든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지금 저항이 됐던 구간 대략 사천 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천 원대를 오늘 넘어가는 양봉, 그리고 어제 이평선 네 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백사십일선까지 돌파해주는 양봉이 좋았기 때문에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좋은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그 상승이 이어졌다 생각됩니다. 추가 해-, 상승했을 때 백이십일선 사천삼백삼십 원 돌파된다면 많이 눌렸던 만큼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고, 작년에 고점 봤던 구간, 어, 더 올라갔을 때 저항 가격대 사천팔백 원대, 그리고 오만 오천, 아, 사천팔백 원대 오천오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런 구간 힘을 모았다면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자동차 관련주가 계속 탄력을 받는다면 일지테크도 결국에는 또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요런 관점들도 같이 연결해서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